이천이십이 년 동구 용전동에 위치한 제자들교회에서 일곱 번째로 분리 개척하며 시작되었습니다. 청년 사역을 오래 하셨던 신자연 목사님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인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를 꿈꿨습니다. 신자연 목사님과 함께 사역했던 사역자분들께 목사님의 과거를 물어봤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제자들교회 부목사로 사역하고 있는 오창영 목사입니다. 아, 저는 신자연 목사님과 알고 지낸 지가 꽤 됐어요. 어, 신자연 목사님이 고삼 때 저희 다정교회에 와서 저와 교제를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아, 함께 제자들교회에서 사역도 했고, 어, 제 친형보다 더 가까운, 어, 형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기억하고 있는, 또 제가 생각하고 있는 신자연 목사님은, 어, 아주 위트 있고 재미도 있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참 뜨겁게 사랑하고 또 독서광이에요. 책을 참 좋아하는데 저에게, 어, 책을 선물 준 책이 이렇게 두 권이 있어요. 예, 제가 찾다 보니까 있었는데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어요. 어, 이천일 년 시월 이십사일 자연이 형이 휴가 나와서 사줌. 저에게 휴가 나와서 책을, 예, 사줬고요. 또 이렇게 회복의 신앙이라는 책도 이렇게 줬는데 편지를 이렇게 적어서 맨 끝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천오 년 삼월 오일 복음 안에 한 형제된 자연형이, 이렇게 해서 사랑이 담긴 멘트를 적어서 저한테 선물을 줬던 형인데, 지금도 같이 동역하며 이야기 나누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 살아가고 있는 아주 좋은 동역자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기쁨의 제자들 교회가 창립한 지 삼 주년이, 에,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아, 매우 축하하고요. 그동안 기도하면서 또 열심히 사역해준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모든 기쁨의 제자들 교회 성도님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앞으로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교회, 또 기쁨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부흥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그렇게 설립 장소를 위해 기도하던 중 하나님께서 보내신 곳이 바로 동구 용운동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 일 우리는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무엇 하나 준비된 것은 없었지만 하나님이 부르신 곳이기에 은혜로 가득한 현장이었습니다. 그 이후 성도들의 기도와 노력, 하나님의 채우심을 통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첫째 주 설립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처음 열두 가정으로 시작해 삼 년이 지난 지금 인원은 두 배 이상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지금에 오기까지 많은 노력과 땀방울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양육, 나눔, 전도 세 가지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에게 필수 양육 코스인 크리스찬 베이직을 통해 하나님의 구속사의 은혜를 더욱더 알아가고 일대일 양육을 통해 이를 더욱 깊이 있게 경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성도들을 훈련하여 목자와 부목자로 세우고 성도들이 목장 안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며 주님의 뜻을 더욱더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목장별로 선교지를 섬기는 귀한 은혜도 허락하셨습니다. 성도들이 브이아이피를 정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음악회, one day class, 물놀이 전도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교회 근처 위치한 초등학교, 길거리, 학원 등 노방 전도를 통해 다음 세대들에게 복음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그 외에도 주님의 몸 되신 교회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한 체육회, 와우 산책, 예배 또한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목사님은 청년 사역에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셨는데요. 청소년부터 청년까지 목사님의 훈련을 받고 성장한 한 청년을 만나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자들교회에 다니고 있는 스물여덟 살 청년 최광호라고 합니다. 청소년 때부터 어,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또 저녁 군대에 가서도 신자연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청년 때도 잠깐 약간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약간 그런 약간 목사님과 사제 시간? 저만 생각한 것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제 시간이었습니다. 청년 예배 뭐 용훈 형만 갔다고 했는데 저희가 가면은 항상 신자연 목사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야, 뭐하냐? 하면서 이제 아, 심방 한번 해야지 하면서 이제 가요. 가면은 갑자기 사주시는 줄 알고 저는 신나게 갑니다. 갔는데 갑자기 아, 광호야 내가 지갑을 놓고 왔다 하면서 제가 자꾸 사드려가게 돼가지고 제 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져서 좀 그렇게 <laughs> 못 찾아뵙게 돼서 <laughs> 좀 죄송합니다. 그때 한번 작년 일월 달인가 그때 한번 고기를 사드렸는데 제가 신자연 목사님께서 다음에 내가 밥 사줄게 하면서 지금 함흥차사시네요. 네.
어, 기쁨의 제자들 교회가 벌써 삼 주년이나 됐다고 하시는데 참 어떻게 보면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어, 신자연 목사님이랑 십 년 전에는 청소년부 같이 하고, 그 다음에 또 청년 올라왔을 때도 목사님 설교 많이 듣고, 또 유년부 때도 같이 하셨는데, 어, 정말, 어, 세월이란 게 참 금방금방 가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기쁨의 제자들 교회 벌써 삼 주년이 돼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욱 성장하고 정말 나중에는 더 하용조 목사님 같은 목사님 되시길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신자연 목사님 화이팅!
아직도 삼 년밖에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벌써 삼 년이나 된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그리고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기쁨의 제자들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신자연 목사님의 둘째 딸 신채연이었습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저는 푸른나무교회 민병호 목사입니다. 기쁨의 제자들 교회 창립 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삼 년 동안 개척교회로서 얼마나 열심히 달려왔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기쁨의 제자들 교회가 앞으로 삼십 년이 더욱더 하나님 나라와 또 지역사회의 기쁨의 교회가 되는, 아, 귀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쁨의 제자들 교회 삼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샬롬. 아, 기쁨의 제자들교회 성도 여러분, 케냐에서 인사드립니다. 항상 기도와 후원으로 케냐 선교 사역에 큰 힘이 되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교회 창립 삼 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기쁨의 제자들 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더 여-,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교회가 되시길 기도합니다.
이곳에서도 함께 기뻐하며 축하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힘드시죠? 어쩌면 힘들다는 것은 우리가 옳은 길을 가기 때문이 아닐까요? 힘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교회로 모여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교회 하나됨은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그 영광을 본다는 것이죠. 우리 기쁨의 제자들 교회가 더욱 하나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부흥을 경험하고 선교에도 큰 힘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쁨의 제자들 교회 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귀한 사역을 이어가고 있는 티국 A도시에서 특별히 갈라디아 지역에서 사역하고 있는 윤성희입니다. 기쁨의 제자들 교회가 삼 주년을 맞이해, 맞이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더욱 든든히 서가며 복음의 기쁨이 충만한 공동체가 되길 기도합니다. 앞으로도 함께 기도하며 동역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빛 가운데 초청하신 주님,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세상에 가득한 소리가
말씀을 가지고 계셨는데요. 청소년부터 청년까지 목사님의 훈련을 받고 성장한 한 청년을 만나보겠습니다.
해.
처음 열두 가정에서 시작해.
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조, 조금씩 조금씩 작은 입으로 벌려도 더 정확한 발음이 나와.
자기소개라. 음, 제자들교회 미남입니다.
어, 잠깐만. 안 돼, 소리 들어가. 소리 들어가 상관없구나.
세상의 소리에 흔들릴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내 마른 내 삶에 부으신 사랑 내 안에 머금고 나의 실패 속에 넘어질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부르신 그곳에 온 맘을 두어 걸어가네. 맡기신 그 길을.